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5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흑 5점을 살리기 위해선 정말 여러분들이 백의 저항을 잘 막아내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흑 5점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그냥 이곳 과감하게 막아가 보고 싶은데요. 자, 이곳을 막아가게 되면 백이 이 돌이 단수지만 여길 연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요, 반대쪽부터 치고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이 단수기 때문에 일단 때려내는 수는 밀고 들어가는 순간, 자, 지금 이쪽으로 두는 건 흑돌이 먼저 잡혀서 안 되죠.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을 연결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으로 하나 단수를 치고요. 자, 이곳 때려냈을 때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흑이 지금 이곳도 자충, 여기도 자충, 양자충으로 흑이 모두 잡혀버렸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막아가는 수로는 결코 흑 5점을 살릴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막는 수가 안 되면 여기서부터 단수를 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 이유는 여길 막으면 이렇게 막아서 쉽게 흑이 살아가게 되고, 그리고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 지금처럼 여길 때려내는 순간, 자, 이곳으로 막으면 흑에겐 여길 절묘하게 먹여치는 수순이 나오니까 백이 이곳을 때려냈을 때 뒤에서 단수, 여기 백이 연결할 수가 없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 쉽게 살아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지금 이 수순 뭔가 문제가 있죠. 정말 나홀로 수읽기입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 자, 이곳으로 두면 무조건 백이 이런 데로 단수 쳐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 때려내고, 자, 이렇게 두면 이렇게 막아서 쉽게 살아가는 거 아니냐. 근데 문제가 뭐냐면 백이 단수만 쳐준다면 흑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백이 어떠한 것도 건드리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밀고 들어오게 되면 흑이 지금은 걸렸습니다. 이렇게 궁도를 넓히더라도 막으면, 자, 이쪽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자, 이렇게 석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순간, 급소 치중 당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또다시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 입장에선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막아가는 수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비스듬히 비껴두는 수가 왠지 아주 멋진 묘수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 수는 백이 이렇게 밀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이렇게 두면 지금 이쪽 부분 막아가고요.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이쪽 막고 이렇게 두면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순간 더 쉽게 잡히죠. 그래서 흑은 지금 여기 있는 상황에선 쉽게 살아가는 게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이 문제를 계속 이렇게 반복하면서 틀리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머릿속엔 여기 있는 흑돌을 모두 살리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흑 5점만 살리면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지금 고정관념에 너무 단단히 빠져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었던 건데 지금은요. 이렇게 빈 삼각으로 막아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순입니다. 자, 이곳에서부터 단수를 치는 게 정답이라고는 여러분들 정말 상상하지도 못하셨을 텐데요. 자, 일단 이 수가 좋은 이유는 만약에 백이 이곳부터 밀고 들어왔다? 그러면 여길 밀고 나가는 순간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이 또다시 이곳부터 또 단수를 쳐준다면 흑은 여기 있는 흑 5점이 단수니까 여길 때려내야죠. 자, 여기서 흑 백에게 문제가 생겼죠. 이곳을 막아오면 먹여치기를 해서 이 돌이 지금 잡히니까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먹여치기 조심을 하기 위해서 여길 연결하는 것은 밀고 나가는 순간 흑돌이 또다시 살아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백도 여기서는 어쩔 수 없어요. 이곳부터 밀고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긴 건드리지 말고 백도 이곳을 단수를 칩니다. 여기서 흑 냉정해지셔야 돼요. 덜컥 이곳 잡았다간 백이 밀고 들어가서 흑돌 그냥 다 잡힙니다. 그러니까 지금 흑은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냐? 이곳을 막아가는 거예요. 자, 이쪽을 막아가게 되면 이 형태가 참 재미있는 게 백돌과 흑돌이 서로가 단수기 때문에 백이 이런데 치중할 시간이 없어요. 단수 칠 수도 없죠. 먼저 잡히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석점을 뒤돌아가면서 잡아야 되는데 흑이 또다시 이곳을 두게 되면, 자, 이쪽을 두면 때려내는 순간 흑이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있는 흑돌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곳부터 단수 치려고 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거예요. 단수당하고 때렸을 때 밀고 들어가면 흑돌 모두 잡혀버렸습니다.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부터 단수 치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수는 백이 그냥 알기 쉽게 밀고 들어가는 순간 흑이 이런 식으로 궁도를 넓혀야 되는데 3궁도로 집어넣는 순간 급소까지 당하게 되어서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있는 흑돌을 살기 위해서 무조건 이 안에서부터 해결을 하시려고 보다 보니까 여기 있는 흑돌이 계속 잡혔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선 흑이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유일한 방법, 그 멋진 묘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이곳부터 막아가는 수죠. 이 수는 실전에서 정말 떠올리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수순이에요. 하지만 이곳부터 이렇게 빈 삼각으로 막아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정답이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